자, 그 다음에 replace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Replace. Replace는 여기에 있는 영상을 이 클립에, 그러니까 지금 timeline에 있는 이 클립을 이걸로 바꾸는 거를 의미하는 거죠. 기준은 내가 playhead를 갖다 놓은 클립이 기준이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 playhead의 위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내가 이 위치에, 요 위치에 지금 viewer에 있는 이 위치에 있는 그림으로 바꾸겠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playhead를 어디에 갖다 놓느냐에 따라서 바뀌는 그림의 trimming이 달라지는 거죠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위치에서 제가 replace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어떻게 됐나요? 지금 현재 내가 이 갖다 놓은, 그리고 이 playhead의 위치가 여기에 시작점이 되었던 거죠. 그래서 만약에 이 시작점과 playhead 갖다 놓은 timeline에 여기에 playhead가 갖다 놓은 이 선과 이 viewer에 있는 playhead가 다를 경우에, 즉 이 여유가, 앞쪽에 있는 여유가 서로 다를 경우에 잘못하면은 이렇게 replace가 적용이 되지 않죠. 왜냐하면 이 앞에 playhead를 갖다 놓은 이 앞부분의 여유가 이 앞부분의 여유보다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 여유를 같이 이렇게 맞춰 주어야지 replace가 적용이 됩니다. 그거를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fit to fill이 있죠? Fit to fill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Fit to fill은 자, 제가 이쪽에 in점을 잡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아웃점을 잡았습니다. 자, in점과 아웃점을 잡았는데 제가 한번 맞춰 보도록 할게요. 제가 이쪽에다가 아웃점을 잡았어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클립을 맞추었습니다. 그러면 이 길이가 얼마냐면요. 자, 이 duration을 보는 곳은 바로 여기서 보시는 거예요. 제가 정확하게 팔 초로 맞추어 놨습니다. 이 부분이 팔 초입니다. in점과 아웃점의 duration이 팔 초입니다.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제가 맞춰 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 이 부분은 몇 초냐면은 사 초입니다. in점과 아웃점의 이 duration이 사 초입니다.
자, 그런데 여기 있는 건 뭘까요? 여기에 있는 거는 이 전체의 길이일까요? 대부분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이거는 여기에 있는 이 숫자는요, 전체의 길이가 아니라 지금 현재 playhead가 위치하고 있는 이 영상의 타임 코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. 타임 코드 중에 이 영상이 가지고 있는 타임 코드 중에 내 playhead가 위치해 있는 지점이 바로 타임 코드라는 거죠. 자, 이 타임 코드는 시간, 분, 초, 프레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이 타임 코드는요, 십사 분 이십칠 초 십팔 프레임에 위치해 있다라는 표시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 캔버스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현재 이 in점과 아웃점의 duration은 팔 초이지만 이거는 뭔가요? 이거는 타임라인에서 캔버스나 타임라인이나 똑같죠. 왜냐하면 여기에 있는 이 playhead가 이 캔버스에 있는 playhead와 똑같은 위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타임라인에 있는 이 부분의 타임 코드가요, 바로 여기에 한 시간 일 분 이십육 초 십일 프레임에 위치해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런데 이 타임 코드는 언제 쓰여질까요? 영상에? 네, 이 타임 코드는 촬영할 때 카메라에서 기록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영상들마다 또는 촬영한 시점, 촬영한 미디어가 다를 경우에 다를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내가 이 타임 코드를 어떻게 세팅하고 촬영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. 또는 촬영을 하고 난 후에 이 타임 코드를 바꿔주는 기계를 통해서 바꿔줄 수도 있는데요. 그렇게 바뀌어진 타임 코드는 그대로 적용이 되게 돼 있어서 일관성이 사실 없을 때도 있어요. 그러나 이 타임 코드는 영상이 가지는 지도와 똑같습니다. 그래서 아주 중요한 것이죠. 그래서 이 타임 코드가 끊어지지 않도록 촬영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만약에 타임 코드가 끊어졌다면 나중에 저희가 다룰 캡처 부분에서 어, 어떻게 하면은 그 타임 코드가 끊어진 영상을 제대로 받을 수 있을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우리 fit to fill을 지금 하고 있었는데요. Fit to fill에 대한 설명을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사 초고 타임라인은 팔 초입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아까 설명드린 대로 사 초짜리가 팔 초가 억지로 되어지는 거죠. 강제로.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? 사 초짜리가 팔 초가 되어진다? 느려지겠죠? 딱 두 배로 느려지니까 스피드는 몇 퍼센트가 될까요? 네, 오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. 해보겠습니다. 자, fit to fill로 제가 가져갔습니다. 그랬더니 어떻게 됐나요?
팔 초짜리에 사 초짜리가 완전히 강제로 늘려진 거죠. 그런데 이 밑을 보시면은 자, 정확하게 오십 퍼센트라고 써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퍼센테이지가 적혀 있는 클립은 스피드가 조절된 클립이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. 이 반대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? 반대가 된다면 팔 초짜리가 사 초가 되어지는 거니까 두 배로 빨라지겠죠? 그러면은 퍼센테이지는 이백 퍼센트가 되어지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superimpose가 있죠? superimpose는요. 자, 다시 돌려서 superimpose를 해보면은 어떻게 되나요? 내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던 클립의 최상단으로 올라갔죠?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또 상단으로 올라갔죠? 이렇게 superimpose는 자막을 놓는 박스이기 때문에 계속 최상단으로 위치하게 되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캔버스를 통해서 우리가 편집하는 또 타임라인으로 뷰어에 있는 클립을 가지고 가는 방법을 배웠고요. 그 다음에 캔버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